안녕하세요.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. 병오년 우리 쥐띠분들 이제 상반기 운을 볼 건데요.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조심해야 돼요, 쥐띠분들. 우리 쥐띠분들 이제 제가 연다 이제 봐드릴 건데 60년 경자생들 운이 좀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성주운이 들어오고 뭐하고 하는데 운이 들어온다고 해갖고 금전운이 확확 들어오느냐? 아닙니다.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. 금전도 조금 생각을 하시긴 하셔야 되지만 건강이 먼저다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72년생 올해 조금 답답한 부분이 많을 거예요. 상반기에. 회사나 이런 데 계신 분들 변동이 조금 있을 거예요. 자리 변동. 자리 변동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계셨으면 좋겠거든요. 이사도 마찬가지예요. 좀 안 하시고 상반기에는 안 하시고 후반기에 좀 가셨으면 좋겠거든요. 이분들 72년생들은요. 그동안 고생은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아직까지는 운이 들어오진 않았어요. 이분들한테는 재작년에 들어왔지 올해는 아니거든요. 근데 2년만 더 고생하세요. 그러면은 또 운이 들어와요. 그렇다고 금전 손해는 안 볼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금전 손해 안 볼 거니까 내가 조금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돈을 아껴 쓰시는 건 알고 계시죠? 그리고 84년생 이분들 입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구설수, 관재수, 망신수. 너무 세게 돌아 계시는데요? 우리 84년생들 어딜 가든 입 조심만 하시면 좀 살아나는 형국이에요. 내가 말을 할 때 두 번, 세 번 얘기하고 싶은 거 한 번만 얘기하시고요. 한 번 얘기하고 반만 얘기하시면 돼요. 그러면 누워서 떡이라도 나와요. 이분들 입조심 안 하시면 크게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. 구설수, 관재수, 망신수 꼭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. 아, 나 그냥 올해 삼재라 생각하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96년생들 다 좋은데요. 금전적으로 사기 좀 당하실 수 있어요? 이분들 죄송하지만 그 집 이런 거 부동산 문서 같은 거 이제 계약하실 때 조금 더 알아보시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문서운은 분명히 이분들도 들어와 있어요. 금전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하지만 사기당할 확률이 커요. 부모도 믿지 말고 형제도 믿지 말고 좀 정보를 잘 수집해서 무슨 계약을 하시든 뭘 하시든 간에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전반적으로 쥐띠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좀 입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 게 쥐띠분들이에요. 쥐띠분들 그렇다고 다 여기에 통합되는 건 아니에요. 본인들 사주에 맞춰서 또 틀려지니까 너무 낙담한 안 좋은 거에 대해서 나 이래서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딱 하나 키포인트는 이분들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금전은 마르지 않는다. 올해가 금전은 마르지는 않을 거예요. 분명히. 올해 금전은 마르지 않으니까 조금 이럴 때 더 아껴서 내년에 27년도에는 좋은 일만 있게끔 26년도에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.